고전 태권도에서 일시무를 써서 명치 지르는 연습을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태권도나 모든 무예를 배울 때 급소를 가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듣고 그 중에서 특히 명치는 기본적으로 공격하는 목표물이라고 배웁니다. 그러나 사실상 사람들하고 수련을 해보면 명치를 제대로 지르는 법을 배운 사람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한번 설명을 드려보죠. 준비 자세, 편하게 선 자세에서 이제 상대방이 시비가 붙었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명치를 때려야 되는데 첫 번째 연습은 이겁니다. 상대방 명치가 어디 있는지를 아는 거죠. 그래서 명치에 손을 한번 딱 대봅니다. 손을 한번 대보세요.
되겠습니다.
예. 요렇게, 예, 지금 약간 높은데, 자, 명치를 짚을 때 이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 처음에 명치 짚는 연습을 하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명치를 이렇게 짚어요. 예, 명치를 보면서 짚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연습을 할 때 명치를 잘못 짚더라도 중요한 건 상대방 눈을 보면서 명치를 짚어야 됩니다. 이렇게 짚으면 어디 있는지 알기는 어렵고 물론 잘못 짚겠죠. 잘못 짚는데 어쨌든 연습은 중요하게는 상대방 눈을 보면서 짚어야 되고, 처음에 잘못 짚다가 연습을 통해서 잘 짚었을 때, 그래서 어느 정도 훈련의 효과가 나타났을 때 명치를 정확하게 짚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연습의 초점, 눈을 보면서 명치를 짚을 수 있어야 된다. 잘못 짚더라도 상대방 눈을 보면서 짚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러면 명치를 잘못 짚을 때 제대로 짚는 식으로 어떻게 교정을 하냐 하면, 태권도를 수련을 많이 한 사범님이 같이 수련을 하면서 교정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명치를 짚어보십시오. 예. 명치를 짚었다. 이제 잘못 짚었다고 치겠습니다. 잘못 짚으면 역시 교정하는 분도 눈을 보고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여기다 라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요걸 반복을 하는데 이제 짚어보십시오. 예. 여기 이제 일부 잘못 짚었다 그러면 이제 당신이 짚은 데는 여기다. 그래서 여기를 짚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약간 해주면, 그러면은 다시 짚어보십시오. 예, 예. 약간 요 이제 약간 짚으셨으면 방금은 여기를 짚었다. 여기를 짚어야 된다. 계속 요렇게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짚어보십시오. 이제 제대로 짚으시면, 예, 여기 이제 제대로 짚게 되죠. 이제 요렇게 요 연습을 하는데 한 10번씩 짚는 걸 한 넉넉 잡고 한 3일은 연습하셔야지 어느 정도 제대로 짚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제 눈을 보고 턱 짚으면은 명치가 제대로 짚어져야 돼요.
그거 연습이 된 다음에 이제 그 일시무 동작을 통해서 명치 때리는 연습을 합니다. 명치를 때리는데 일시무의 핵심은 일시무 동작을 할 때 역시 눈을 보고 자세를 낮춰서 때리는 거죠. 여기서 역시 가장 흔히 발견되는 실수가 이런 겁니다. 눈을 보고 섰다가 자세를 낮춰서 명치를 딱 보면서 때린다. <laughs> 요거 가장 굉장히 흔히 나타나는 실수인데 요걸 방치를 하면 나중에 숙달된 후에 기술이 안 먹힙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제 느낌상 요건 좀 중요해요. 상대방의 눈을 내 눈으로 잡는다. 그러면 상대방의 눈을, 내가 상대방의 눈을 딱 노려보면 상대방의 시선을 못 움직이거든요. 만약에 상대방의 시선을 내려 깔거나 다른 데로 움직이면 내 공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깡패들이 맨날 하는 소리가 뭐냐면 <laughs> 깔아! 이거 눈을 딱 내려 깔면은 상대방의 공격의 타점을 굉장히 잡기가 어렵고 내가 공격의 시점을 잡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상대방도 어느 정도 공격의 의지가 있고 그래서 내가 싸울 필요가 있는 상대라면 내가 상대방의 눈을 노려봤을 때 상대방이 딴 데를 못 봐요. 상대방도 공격을 하려고 할, 상대방이 정말 내가 노려보는데 딴 데를 보는 사람이라면 굳이 공격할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진짜 나쁜 사람이라서 내가 때려 죽여야 될 사람이 아니라면, 그러면 상대방이 이제 어차피 공격 의지가 없는 거니까. 그냥 공격 의지가 있는 한에서는 내가 보면은 상대방도 나를 보게 돼 있고, 그때 내가 계속 상대방의 눈을 보면은 상대방이 딴 생각을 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나도 딴 생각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게 굉장히 좀 훈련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눈을 보는 거. 눈을 보면서 자세를 이제 낮춰서 때리는 거죠. 이 연습의 핵심은 명치를 정확하게 짚을 수 있게 된 후의 연습이니까 가만히 있는 상대의 명치를 정확히 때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내가 공격을 하는데 상대방이 맞고 가만히 있겠나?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러나 연습의 단계상 이렇습니다. 먼저 가만히 있는 상대라도 정확하게 때릴 수 있어라. 다음에 상대방이 움직이거나 반응을 할 때도 정확하게 때릴 수 있는 방식으로 나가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너무 욕심을 많이 내서 움직이는 상대를 때리겠다고 연습을 하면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거나 하면은 연습의 효과도 없고 동기부여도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쉬운 거부터, 그리고 실제적으로 내가 충분히 숙달되고 상대방의 시선을 내가 확실하게 잡고 먼저 공격을 하면 상대방이 움직이기 전에 선제 공격을 끝낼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눈을 보고 하나, 둘 이렇게 연습하는 거죠. 자, 이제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하나, 예, 예, 좋습니다. 예. 요때도 이제 여기에서 일시무의 동작이 먼저 혼자 동작으로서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자세를 낮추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자세를 높이고. 여기서 이제 일시무를 연습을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연습을 하면 할수록 잘 안 맞아요. 연습을 아무리 해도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먼저 싹 낮추고 처음에는 이제 단계 단계로 익숙하기 전에는 이렇게 하셔야 되죠. 눈을 가만히 정확하게 잡고 하나, 둘, 셋. 자, 이제 한번 해주시죠. 예, 하나, 둘, 셋. 예, 예. 그래서 다시 하나, 둘, 셋. 예. 다시 하나, 둘, 셋. 예. 다시 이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여기서 팔로 상대방의 거리를 잰다고 보시면 돼요. 팔로 상대방의 거리를 재는데 만약에 뻗었는데 멀다 그러면 칠 때 약간 앞으로 가면서 딱 때립니다. 뻗었는데 너무 가깝다 그럼 살짝 거리를 떼면서 딱 때리는 거죠. 그래서 때렸을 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익숙해지면 때렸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딱 때려야 됩니다. 살짝 소리가 났죠. 표면만 살짝 때리는 느낌. 요 거리에 익숙해지고 나면 여러분들이 상대방에 대한 적대감이 있으면 조금만 넣으면 팍 쓰러뜨릴 수 있어요. 조금만 한 1cm, 2cm 정도만 딱 더 넣으면 되는데 요 상태에서 1cm, 2cm 더 넣으려면 그냥 밀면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거리 감각을 반복 숙달을 통해서 하는 거죠. 탁! 예. 살짝 아플 정도. 근데 그 충격이 피부 안쪽까지는 안 들어갈 정도로. 자, 해주십시오. 예, 하나, 예, 둘, 예, 셋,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예, 해주십시오. 예, 하나, 예, 그렇죠. 지금 이제 바로 정확하게 들어오셨죠? 그러면 사범님하고 같이 할 때 사범님께서 명치의 위치를 정확하게 때렸는지 탁탁 잡아주시는데 유경민 사범님 워낙 이제 숙달되신 분이니까 바로 명치를 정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일반적으로는 해가지고 툭 대면 이게 안 맞으면 잡아주십시오. 한번. 예, 예. 여기 딱. 예, 명치를 정확하게 다 잡으면 어떠냐면 손끝으로 살짝 누르면 기분이 나빠요. 급소라는 것이 전부 다 그렇지 않습니까? 급소 눈 살짝만 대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죠. 눈을 못 뜨니까. 이제 사타구니 급소도 그렇고, 예, 살짝만 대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급소를 정확하게 건드렸는지 위치를 잡았는지 시각적으로는 명치나 이 급소를 잘 모르는데 살짝만 눌러보면 기분이 안 나쁘다, 조금 힘을 쓰면 버틸 수 있겠다 이래 되면 거기는 급소가 아닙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일시무 주춤소 몸통 지르기 연습을 한 다음에 상대와 같이 상대의 눈을 잡고 상대의 명치를 때릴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죠. 요게 익숙해지고 나면 금방 사실상 쓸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정건표 교수님께서 소개한 적이 있는 수박도에서의 삼권지르기의 첫 동작도 일시무에서 상대방의 명치 지르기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일시무는 훨씬 더 단순하고 삼권지르기는 세 번 지르는 것이죠. 그래서 삼권지르기가 좀 고급 기술이라고 하면 일시무는 좀 더 단순한 기본 기술인데 가치관에 이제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또 사람의 경향에 따라서 초보자라면 단순한 거를 더 정확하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마치겠습니다. 예.